오늘 8월 18일입니다. 고추가 너무 이렇게 잘 자라죠. 고추밭 전체가 이랬으면 올해 고추가 대박 나는 건데요. 아, 진짜 아깝죠. 이렇게 대박 날 뻔 했는데 현실은 이렇게 담배 나방 피해가 극심합니다. 너무나 담배 나방 피해가 많네요. 그래서 지금 담배 나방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담배 나방약을 여기 동력 분무기에다 넣어서요, 아주 강력하게 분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만이 이렇게 속에 가려진 애벌레라든가 오늘 내일 나와가지고 기어다닐 애벌레가 타격을 주겠죠. 예, 그리고 또 하나 오늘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여기 고추가 다 쓰러졌습니다. 여기도 쓰러지고 여기도 쓰러지고요. 여기도 같이 쓰러졌는데 이놈은 살고 여기 쓰러진 고추는 좀 죽었어요. 예, 이게 원인이 왜 그런가 했더니요, 우리 동네 그 황토밭이 전부 황토밭인데요, 이게 모래가 안 섞여 있어요. 모래가 안 섞이니까 이게 그 비가 와가지고 이 속으로 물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밀가루 반죽 아주 묽게 흐물흐물하게 반죽하면 힘이 하나도 없죠. 그냥 그런 식으로 땅이 곤죽이 돼 버립니다. 곤죽이 되면은 고추가 이렇게 많이 달리면은 쓰러져 버립니다. 모래 안 섞인 황토가 특징이 그거예요. 모래 많이 섞인 황토는 비와도 곤죽이 안 되죠. 그래서 이게 이렇게 다 쓰러집니다. 이렇게 쓰러지니까 내년에는 고추 심는 방식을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이게 겨순을 다 키웠는데 겨순 다 키우면 너무 무거워 가지고 이게, 예, 고추가 비만 오면은 이렇게 쓰러져 버리니까 우리 동네 사람들은 이렇게 겨순을 다 따거든요. 그래서 저도 내년에는 다시 방아다리 겨순 따는 방식으로 하고 이 지주대도 가운데 하나만 세우는 방식으로 해야겠습니다. 고추 하나하나를 잘 묶어 가지고 안 자빠지게 해야만이 고추가 성공합니다. 고추 이렇게 여기는 운 좋게도 지금 고추가 안 쓰러졌어요. 이 그물망 방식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 동네에는. 우리 동네에서 제가 최초로 그물망 방식을 시도해 봤는데 안 맞고요. 예, 모래 안 섞인 황토 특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제초매트 벗기고 있습니다. 예, 모래 안 섞인 황토는 이렇게 해요. 아주 고운 입자로 돼 가지고 이게 비가 안 와서 땅이 딱 굳어지면은 벽돌처럼 됩니다. 흙벽돌. 그래 가지고 마력수 한 70마력 이하 이런 트랙터로는 이런 땅을 로타리를 못 칩니다. 비가 한 20일 정도 안 온 다음에는요. 그 정도로 땅이 단단합니다. 예. 예, 비가 안 오면 그렇게 단단해지다가 비가 오면 또 땅이 곤죽이 돼 버립니다. 곤죽. 그래서 이런 땅은